골때리는 그녀들 신생팀이 생긴다는 소식에 지난주부터 멤버들이 하나씩 공개되고 있죠. 오늘 선공개 영상으로 7명의 선수 중 5명이 공개됐는데요. 박선영, 이영진, 에바, 아유미, 주명이 바로 그 주인공들입니다. 이제 2명만 남은 상황인데요. 많은 시청자분들이 바라는 것처럼 이정은, 송소희 선수가 복귀할까요? 저는 이정은 선수는 가능성이 높고 송소희 선수는 가능성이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현재까지 공개된 5명의 선수를 선정한 기준을 보면 알 수 있죠. 박선영, 불나방, 이영진 액셔니스타, 에바 월드 클래스, 아유미 top girl, 주명 원더우먼. 즉 현재까지 공개된 5명의 선수가 모두 다른 팀 출신이라는 겁니다. 신생팀의 이름이 불사조 유나이티드, 즉 연합이라는 이름을 붙인 걸 보면 7명의 선수를 모두 다른 팀 출신으로 구성하려고 하는 것처럼 보이죠. 원더우먼 출신인 주명이 이미 공개됐기 때문에 그녀와 같은 팀이었던 송소희의 합류 가능성은 상당히 낮아 보입니다. 그럼 나머지 2명은 누구일까요? 현재까지 합류한 선수들과 다른 팀의 선수 명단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가능성이 높은 건 역시 국대 패밀리의 이정은 선수인데요. 한 시즌만 뛰었는데도 역대급 퍼포먼스와 아우라를 보여준 선수였죠. 현재 국대 패밀리는 박하얀 선수의 영입으로 너무 강해졌기 때문에 골때녀에 다시 복귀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불사조 유나이티드라는 신생팀의 에이스로 이정은 선수가 합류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애초에 경력직들로 팀을 꾸렸는데 당연히 어느 정도 좋은 성적을 거둘 만한 팀을 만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현재 공개된 5명의 선수들 중 마시마나 박하얀, 정혜인 같은 팀의 에이스라고 부를 수 있는 선수는 없어 보이는데 불사조의 에이스 역할로 이정은만한 선수가 없어 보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저는 이런 이유로 이정은 선수의 합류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나머지 자리에는 누가 들어올까요? 여기까지 합류한 선수가 없는 팀은 개벤져스, 발라드림, 아나콘다, 스밍파, 구척장신이 있습니다. 이 팀들 중에서도 많은 시청자분들이 기억할 만한 선수는 구척장신의 차미네이터 차수민이 아닐까 싶습니다. 상당히 터프하고 골 결정력도 있었던 선수로 기억하는데요. 마지막 멤버가 이정은과 차수민으로 결정된다면 불사조는 바로 우승 후보로 거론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선수 구성과 실력이 좋은 팀이 될 것 같습니다. 또 스밍파는 비교적 신생팀이라 다시 합류할 선수가 많지는 않아 보이는데요. 실력으로는 골키퍼를 맡았던 일주어터가 있지만 이미 아유미가 합류했기 때문에 아닐 것 같고 진절미 선수 역시 인상적인 플레이를 보여준 선수는 아니었기 때문에 합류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그리고 발라드림에는 손승현, 알리, 박기영 선수가 있는데요. 박기영 선수는 골키퍼였고 손승현과 알리는 수비수라 역시 합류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현재까지 확정된 선수들의 포지션을 보면 공격수 1명, 수비수 2명, 미드필더 1명, 골키퍼 1명으로 보이는데요. 포지션까지 밸런스 있게 뽑는다고 가정하면 나머지 2명을 공격수와 미드필더를 뽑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개벤져스가 있는데 여기서는 이은영 선수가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이은영 선수는 어느 정도 기량이 상승하면서 좋은 위치 선정에 이은 득점을 보여줬던 선수이고 하차 이유가 작년 4월 임신이었던 것을 생각하면 박승희 선수처럼 출산 후 다시 합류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그렇다면 팀 구성은 공격에 박선영, 이은영, 미드필드에 이영진, 이정은, 수비에 에바, 주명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마지막 팀은 아나콘다인데 이 팀에서 새로운 선수를 불사조에 합류하는 건 여러모로 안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경력이 있고 잘할 수 있는 선수가 있으면 지금 아나콘다에 합류시켜도 모자랄 판에 다른 팀에 경력 있는 좋은 선수를 보내지는 않겠죠. 결론적으로 저는 이정은은 거의 확정이고 마지막 멤버에 차수민이나 이은영 선수가 합류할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차수민이 합류한다면 이정은 선수를 공격수로 활용하고 이은영이 합류한다면 이정은 선수를 미드필더로 활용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오늘은 이렇게 골때리는 그녀들 신생팀 불사조 유나이티드에 합류할 2명의 선수를 예측해봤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누가 합류했으면 좋겠는지 댓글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